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교사들 가운데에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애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의 이야기들 속에는 우리 인생에 대해서도 묵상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고통이 빨리 끝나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싶은데 끝나지 않을 때가 있죠. 그죠? 네. 보세요. 성모님, 그 사랑하는 성모님이 사흘 동안이나 예수님을 잃어버린 채로 살도록 놔두시는 하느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게 나쁜 일이었어요? 아니요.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일들입니다. 우리 삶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이게 왜 일어났지? 하지만 하느님에 대한 신뢰 속에 사는 사람은 이것을 기쁨으로, 훈련의 시간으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위로해드리고 싶죠? 네, 대답이 없군요. <laughs> 여러분, 성모님 위로해드리고 싶죠? 네, 그럼 위로해드리는 방법은 아세요? 알 것 같아요? 위로해드린다는 게 뭘까? 우선 위로해드리려면 이제 그분이 겪는 아픔, 오늘은 뭐 성모 신심미사니까 성모님이 가진 아픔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겠죠? 그렇죠? 그냥 다른 얘기일지 모르겠는데 오늘 아침에 이 성모일도를 하다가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들을 마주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어제 제가 프란치스코 성인 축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상처받은 행복한 사람이 되자고. 사실 사람은 누구나 겪죠. 사제로 살다 보면 배신도 겪고 모욕도 겪습니다. 물론 제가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거를 겪을 때 저도 이 상처를 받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프란치스코 성인의 삶과 이 로마서의 12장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그래, 위로해드린다는 건 이게 아닐까? 그분처럼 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상처받음을 기뻐할 수 있고 그렇게 예수님의 삶에 공감할 수 있는 것, 그렇게 하루하루 죄인들을 위해 보속하고 희생하는 그 성체성사적 삶, 십자가의 희생의 삶을 우리도 온몸으로 받아들일 때 여러분도 성모님을 위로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각오 돼 있어요? 네. 우리는 상처받았다고 비명을 지르면서 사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우리는 성모님을 보면서 상처받았다고 행복해할 수 있고 그걸 희생으로 그 고통을 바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문턱을 넘었죠. 또 오늘 제가 써온 강론은 이제 환희의 신비를 묵상하는 거에 대해서 써왔는데 오늘의 이야기 보세요. 성모님의 이 이야기에는 고통과 기쁨이 공존합니다. 성모님은 고통받으셨고 동시에 찾으셨기 때문에 또 기쁘셨는데 찾으시고 마주했는데 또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또 마주합니다. 근데 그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그 모든 걸 곰곰이 생각하면서 다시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분의 얼굴을 마주하는 행복을 또 마주하죠. 이게 영적인 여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우리의 삶이 이 영적인 여정을 닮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성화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우리의 영적인 여정이 TV 드라마나 대중가요 속에 고통과 슬픔에 공감하는 게 더 클 때, 네, 올림픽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거나 어떤 이런 것들에 더 크게 내 영혼이 흔들릴 때 우리는 영적인 삶하고 많이 멀어지게 되죠. 오늘 환희의 신비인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렇게 쓰여 있어요. 환희의 신비를 묵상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기쁨이 지닌 궁극적인 이유와 그 심오한 의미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동정마리의 묵주기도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하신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환희의 신비 묵상 잘하죠?
신나죠, 아주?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의 삶을 치고 들어오는 그 슬픔과 우울 때문에 어쩔 줄 모르는 분들이 꽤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걸 맞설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환희의 신비를 묵상하는 거죠. 환희의 신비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세요. 우울과 어떤 분노가 일상화돼 있죠. 그죠? 일상화돼 있고 내적인 어떤 황폐함이 그냥 막 번지는 시대예요. 그 사람들은 다 어쩔 줄 모르죠. 여기에서 기쁨을 되찾는 길이 무엇인가를 활짝 열어주는 신비입니다. 신비예요. 이 신비를 마주할 수 없고 묵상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내 삶의 첫째 자리에 두지 않으면 기쁨을 잃게 됩니다. 가끔 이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수많은 사람, 신자분들이 왜 찾아오겠어요, 신부를? 좋은 일이 있어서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죠? 좋은 일 있을 때 좀 찾아오세요. 좋은 일 있을 때 안 찾아오고 슬프고 어렵고 위기에 빠졌을 때 찾아옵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제가 볼 땐 기쁜 일이 널렸거든요. 기쁜 일이 널렸어요. 근데 얼굴이 오이지상인 거야. 슬플 일만 계속 찾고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마치 개미지옥에 빠진 사람처럼 살고 있음을 발견해요. 근데 이제 몇 번 손을 내밀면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잡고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잡고 나오다가 손을 놔. 그래도 이렇지 않아요? 하면서 또 슬픔 속으로 빠져들어가요. 그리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나요, 나 슬퍼하게 하면서 막 도망가요. 나요, 나 화내게 하면서 막 도망가요. 환희의 신비를 한 번도 마주해 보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환희의 신비는 우리 신앙의 첫 관문이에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이 사람이 복음에 열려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첫 관문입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신 이 신비 앞에 마음을 활짝 열고 대영광송을 천사들과 함께 노래할 수 있는 영혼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첫 관문이고, 이 사람이 과연 신앙을 통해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는 영혼인가, 회개의 여정에 들어설 수 있는 여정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첫 관문입니다. 첫 번째 관문이에요. 통과하셨습니까? 통과하셨어요? 이 더러운 영은 우리가 이 기쁜 소식 앞에 있잖아요. 제가 맨날 보도록 만들어놨죠. 이 기쁜 소식에 우리의 영혼이 반응할 수 없게 만듭니다. 뭐야? 이게 내 삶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그리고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십시오 라는 이 천사의 권고에도 꿈쩍도 안 하게 만들죠. 그걸 매일 바치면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라고 바치면서도 이 권고에 꿈쩍도 안 하게 붙잡아둡니다. 더러운 영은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뭘 청해야 되겠어요? 제가 해방되기를 바랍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십시오라는 말에 제 영혼도 기뻐 뛰게 해 주십시오 라고 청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 얘기를 해도 어느 순간 기뻐할 게 있어야 기쁘지. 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이런 것도 걱정해야 되니까 기뻐할 수 없어 라고 또 도망가는 분들이 여기에 분명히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쩜 그래요? 어쩜 그렇게 슬퍼하고 걱정하고 불안한 일을 얼마나 그렇게 잘 찾는지 모르겠어요. 마치 바퀴벌레들이 구석탱이를 찾아 들어가는 것처럼 쏜살같이 그 슬픔과 우울이라는 늪 속으로 달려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
이 시대 유혹자들이 하는 일은 우리가 슬플 때 환희의 신비를 바치는 게 아니라 뉴스 찾아보고 험담할 사람 찾아보고 분노할 거리 찾아보고 구경할 거리 찾아보는 사람이 되도록 덫을 놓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선물해 줬죠. 더 빠르게 죄에 빠질 수 있도록요. 그리고 얼마 전 복음인데요. 결국 이것 때문인 거예요. 제자들이요, 누가 더 큰 사람인가를 따지죠? 여기서 누가 제일 큰 사람인가요? 누가 제일 큰 사람이에요? 네. 성가대에 앉아있으니까 제일 큰 사람인가요? <laughs> 누가 더 큰 사람인가라는 이 질문에 빠진 사람 치고 신앙생활 제대로 한 사람 못 봤어요. 못 보죠, 당연히. 이게 유혹이라는 거를 예수님이 골백번 얘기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네가 더 크니, 내가 더 크니, 네가 더 잘났니, 내가 더 잘났니? 이러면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더 큰 사람, 더 인기 있는 사람, 이것이 되기 위해서 그냥 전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이 하신 큰 일들이, 그죠? 하나님이 하신 큰 일들이 자신에게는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하신 큰 일들, 작고 겸손해진 이 일들이 자신에겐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하나도 기쁘지 않고 내 영혼을 건드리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죠. 이걸 교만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냉담자에게 겪고 있는 신앙적 메마름은 사실 그 정체가 교만입니다. 못 건드리잖아요. 그리고 결국 나를 알아주고 나를 찾아주는 사람들을 찾아 다 떠나는 거예요. 엘리사벳 보십시오. 엘리사벳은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라고 성령에 가득 차 외치죠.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이게 성모송의 뒤에 나오는 엘리사벳의 인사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환희의 신비는 우리의 영혼이 어떤 이들을 행복하다고 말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여러분, 어떤 이들이 제일 행복합니까? 누가 제일 행복해요? 네. 옆집 아들이 좋은데 취업한 게 더 행복한가요? <laughs> 우리가 누구를 부러워하고 누구를 행복하다고 말하고 있는지를 점검하게 만들고, 또 어떤 이들과 인사를 나눌 때 즐거워 뛰노는지 또 돌아보게 만듭니다. 성모송이 제가 말했죠? 성모님과의 인사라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핵심은 성모송에 내 영혼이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면 내가 기쁠 수 있는지, 그 첫 관문을 통과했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환희의 신비는 우리가 말씀이 사람이 되신 큰 신비를 이 목자들과 목동들과 함께 크게 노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점검하게 하죠. 그리고 이제 동정마리의 묵주기도에는 또 이런 얘기가 나와요. 피조물 가운데에서요. 피조물. 피조물이 아닌 창조주 하느님, 예수님, 성령 하느님을 제외하고 피조물 가운데에서 성모님보다 그리스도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으며 그리스도의 신비를 깊이 깨닫도록 우리를 더 잘 이끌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동정마리의 묵주기도, 교황 요한 바로 2세 교황님이죠. 이게 곧 뭘 얘기하느냐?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환희신비 묵상이 잘 안 되고 도대체가 나는 신앙을 시키는 걸 다 해봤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신앙을 통해서 기쁨을 못 찾으니까 다 해봅니다. 이 단체도 가입하고 저 단체도 가입하고 저 신부도 찾아가고 저 신부도 찾아가고 온갖 것을 배우러 다녀요.
근데 답은 성모님에게 있다는 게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성모님을 통해 이제 이 신비, 환희의 신비를 이해할 수 있게 되면 오늘까지 다 포함해서 5가지 신비를 보세요. 반대를 받는 표징 얘기 나오죠. 그죠? 4, 5단에 나오는 얘기예요. 여러분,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됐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언짢아요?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는 그 당황스러운 순간에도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성모님이에요. 그것을 통해 내 영적 여정을 가게 도와줄 수 있는 분이에요. 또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순간, 누군가 여러분의 영혼을 칼로 꿰찌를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도 성모님이 바라보신 건 뭐죠? 예수님의 얼굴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잃어버린 그 비참한 순간에도 성모님은 그 예수님 얼굴을 찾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이 끔찍한 순간에도 성모님은 예수님의 얼굴을 보셨습니다. 성모님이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머니의 학교, 성모님의 학교에서야 배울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오늘날의 신앙의 모습을 보십시오. 반대받는 표징, 영혼의 칼에 꿰찔, 뭘 가르쳐요? 칼에 꿰찔리지 않는 법, 반대받지 않는 법, 다 도망가게 만들죠. 예수님의 얼굴이 아니라 내 얼굴을 보면서 사람들이 내 얼굴에 침뱉지 못하게 만들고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게 그 삶으로 이끌고 있죠. 아니요. 우리는 상처받은 행복을 노래하도록 초대됐습니다. 그 환희의 신비를 이해한 사람은 뚜벅뚜벅 어디로 나아가죠? 고통의 신비를 향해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환희의 신비 속에는 이미 우리가 묵상했지만 기쁨과 비극, 고통이 공존하고 있다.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서 이제 그리스도의 우리 신앙의 아주 중요한 신비, 고통, 영광을 향해 나아가면서도 기쁨을 노래하게 하죠. 그래서 이 첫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평생 나를 두둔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을 쫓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비극이죠. 비극이에요. 그때부터 비극이 시작됩니다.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을 쫓아다니는 순간 비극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 외에는 그 누구도 여러분을 위로해 줄 수도 행복하게 해줄 수도 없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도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계속 도망다니는 거예요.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삶의 불평, 분노에서 벗어날 길을 찾지를 못하죠. 그래서 묵주를 자꾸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묵주를 누가 거부하는가? 그래서 보면 마지막으로 겸손인데요. 예수님은 당신이 명령한 걸 다 지킵니다. 그렇죠? 자신을 바쳐요. 예루살렘 갑니다. 파스카 축제를 갑니다. 말한 건 다 지키세요. 겸손하니까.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일 계명도 여러 계명도 우습게 여기죠. 당신이 말씀하신 걸 지키셨거든요, 예수님은요. 성모님 겸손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말씀을 간직하십니다. 요셉, 성 요셉 보십시오. 겸손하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아버지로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무관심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겸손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보다 못하고 내가 성모님보다 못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침묵하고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그대로 바라보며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가죠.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결론이 뭐예요? 교만한 자들은 기쁨을 느낄 수가 없고 신비 속에 들어갈 수가 없고 행복하다 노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모 신심의 핵심 중에는 바로 겸손이 있는 거죠. 네. 여러분이 이 신앙의 본질을 오늘 이 환희의 신비 속에서 깊이 깨우치고 행복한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더 이상 우울하게 살지 맙시다. 아멘.